당신의 마음은 감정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당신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을 것이다. 한밤중 전화벨이 울리고 그 목소리는 늘 무겁다. 상대는 자신의 감정을 쏟아내고 당신은 묵묵히 듣는다. 처음엔 괜찮았다. 위로가 필요하다는 걸 알았고 친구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당신은 깨닫는다. 이 대화는 함께 문제를 풀어가는 시간이 아니라 당신을 감정의 하수도로 쓰는 일방통행이라는 것을. 우리는 종종 착한 친구가 되려다 결국 자기 자신을 잃는다. 듣는데 너무 오래 머무르면 나의 마음이 점점 마모된다. 무게가 너무 오래 머물면 마음의 의자는 부러지고 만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절이 아니다. 건강한 경계를 세우는 것이다. 때로는 미안해. 지금은 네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줄 에너지가 없어. 대신 우리가 해결책을 함께 고민할 수 있는 날에 다시 통화하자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상대의 진짜 회복을 위한 따뜻한 배려다. 혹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 지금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제한적이야. 혹시 전문가의 상담을 고려해봤어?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 방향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기도 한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감정을 들어줄 수 있는 존재다. 하지만 우리가 감정 쓰레기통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의 마음도 누군가의 다정함으로 가득 차 있어야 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기억하자. 도움이란 함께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어서는 것이다.